달빛이 골목마다 깃든 밤이었다. 서릿발 내린 장터 끝, 낡은 초가집 문짝에 매달린 붉은 비단끈 하나. 그것이 꽃단장단이 지나간 흔적이었다. 조선의 밤을 떠도는 비밀 집단이 있다 하더라. 이름하여 꽃단장단. 붓과 가위를 들고 인생을 고치는 자들이란다. 오늘 그들이 찾아든 곳은 30의 나이에 인생이 이미 닳아버린 여인, 춘희의 집이었다. 장터의 잡상인, 평생 남의 옷 헌거풀 깁던 손으로 이제는 자신의 눈물이나 닦으며 살던 여인. 꽃단장단의 수장은 그녀를 유심히 바라보았다. 겉모습만 바꿀 수 있다면 사람도 달라지는 걸까? 그 말 한마디에 여인은 떨리는 숨을 삼켰다. 첫 손길은 머리칼이었다. 먹빛처럼 흘러내리던 머리카락이 비단처럼 살아났다. 두 번째는 얼굴이었다. 미약한 분가루 하나, 홍매화빛 연지 한 점이 올려질 때마다 잃었던 세월이 되살아났다. 마지막은 눈이었다. 그 눈동자 속의 빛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색이었다. 그건 단장이 아니라 탄생이었다. 장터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저 여인이 누구냐? 춘이라니? 아니, 저건 다른 사람 같지 않은가? 꽃단장단의 수장은 잠시 미소 지었다. 사람들은 얼굴로 운명을 본다지요. 하지만 우리는 운명으로 얼굴을 만든답니다. 그 순간 바람이 일었다. 비단끈이 도는 듯 여인은 장터 한복판에서 눈을 떴다. 그녀의 얼굴에 스친 빛은 기적이 아니었다. 그건 스스로의 생을 되찾는 의지였다. 다음 날 꽃단장단은 또다시 사라졌다. 붉은 끈 하나만 남기고. 그리고 어느새 소문이 돌았다. 꽃단장단은 외모를 바꿔주는 게 아니다. 그들은 사람의 운명을 빚는다더라. 조선엔 얼굴보다 무거운 운명이 있다. 그 운명을 고치는 자들, 그 이름 꽃단장단. 오늘 밤 그들이 찾아올지도 모른다.